자, 얘들아, 숫자 1, 2, 3이 적혀있는 빨강, 파랑, 흰 공이 이제 각각 3개씩 이제 딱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이 주머니에서 3개를 이제 꺼낼 거야. 그러니까 이게 헷갈려, 얘들아. 숫자가 막 같냐 다르냐도 중요한데 또 이제 또 어떤 색깔로 뽑을 것인가 이런 것도 또 이제 좀 우리가 중요하게 좀 봐줘야 되는 거고, 좀 문항 꼬라지가 보니까 좀 이따 좀 조건부 비슷하게 1, 2, 3이 하나씩 나왔는데, 그러니까 골고루 나왔는데 하필이면 같은 색이 두 개 있어야 돼. 맞니? 또 두 개 이상이니까 여사건으로 풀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같은 공이 두 개 미만이면 같은 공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잖아. 색깔 같은 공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제 그 주머니를 하나 좀 그려보게 되면, 주머니 얘들아 봐봐. 빨간색으로 얘들아, 빨간색으로 1, 2, 3이라는 공이 있고, 파란색으로도 얘들아 1, 2, 3이라는 공이 있고, 흰색에서도 1, 2, 3이라는 공이 있어. 일단 이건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야. 근데 너희가 얘들아 봐봐. 전체 분모가 조건부니까 이걸 떼니까 분모가 뭐야 얘들아? 1, 2, 3이 숫자가 하나씩 나와야 되잖아. 됐니? 그러니까 니네가 P 1, 2, 3이 나와야 되는 건데 얘들아, 같은 색이 얘들아 두 개 이상 되는 거 이제 우리가 구하게 되는 거거든. 두 개 이상 되는 거. 그럼 일단 분모부터 구해야 되니까, 야 분모는 근데 쉽지 않니 얘들아? 어차피 1, 2, 3이 얘들아 하나씩만 나와주면 되니까 여기서 하나 뽑으면 되는 거 맞아 얘들아? 빨이든 파든 흰이든 하나 뽑고, 여기서도 얘들아 아무거나 하나 뽑고 아무거나 하나 뽑으면 어때 얘들아? 무조건 숫자가 하나씩 나오지. 그래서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27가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분모가 27분의 뭐 이 정도는 알겠지? 분자를 해야 돼. 분자는 지금 이 상황인데 같은 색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니까 뭐 빨, 빨, 파, 뭐 파, 파, 흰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야 이것보다는 그냥 27개에서 분자는 어차피 이것도 교집합이잖아. 27개 안에서만 찾는 건데 27에서 얘들아 빼버리면 되지. 뭘 빼? 하나씩만 있는 경우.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흰색 하나 있는 경우를 우리가 어때 버리면 돼? 빼버리면 되는 거 맞아. 그게 6팩 아니니? 아니 3팩 아니니? 이 말 이해돼? 뭐 빨간색에 봐봐. 이거 빨간색 셋 중에 하나 뽑아. 여기서 빨간색은 2를 뽑았어. 그럼 파란색은 2 뽑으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1 아니면 3 뽑아야 되니까 두 가지지. 그 다음에 너희가 얘는 한 가지니까 여기서 몇 가지 빼주는 거야? 6가지를 빼주게 되는 확률이지. 여기서 이렇게 풀고.